야, 너 머리가 좀 비었다?
야, 손전등 한 명이 챙겨. 우리 손전등 하나밖에 없어, 씨. 내가 이거 야간봉 챙겨, 야간봉.
아니, 이거 어떻게.
야간봉하고, 이거 노트 챙길게. 가자, 가자, 가자.
야, 근데 이거 남의 집 이렇게 막 들어가도 되는 거야?
야, 아니, 그 우리 의뢰를 받고 온 거야. 태중아, 지하 가자. 지하 봐봐.
아, 야. <laughs> 야, 강민아.
<laughs> 오! 오! 오, 뭐야, 뭐야.
<laughs> 오, 야, 불 꺼져, 불 꺼져.
야야야, 오르골 있어, 오르골.
야, 야. 오르골,
어디, 어디, 어디.
아,
아, 오르고 하자, 오르고 하자.
오, 아니, 너가, 아니, 오르골 왜 하는 건데?
지금 하지, 지금 하지 마. 성필 5만 해, 성필 5만 해야 돼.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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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야, 나 지하 한번 가보자. 지하 우리 안 가봤잖아.
아.
야, 뭐야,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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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Hey, hey. What's your name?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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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 얘가 그 미국권이어서 영어 말하더라.
어?
이거 어디지?
현재. <laughs>
제게 친화적인가요?
<laughs>
<laughs>
나도 들어갈래, 나도 들어갈래. <laughs> 딱 이 방, 딱 이 방.
제게 친화적인가요?
오케이. 오, 야, 온도 떨어진다, 떨어져, 떨어져.
제게 친화적인가요?
야, 떨어진다, 떨어진다.
제게 친화적인가요?
20도에서 15도 됐고요.
What's your name?
야, 불 켜졌다. 안 돼, 안 돼, 야, 불
야, 야, 떨어진다, 떨어진다,
What's your name?
켰어.
떨어진다.
야, 화장실 불 켜졌어, 화장실 불
What's
야, 야, 10도,
켜졌어.
your name?
10도. 야, 지금 10도야, 10도, 10도.
아니, 화장실 불 켜졌다고.
What's your name? What's your name?
화장실 불 꺼, 그러면.
What's your name?
<laughs>
<laughs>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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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샌다, 물 샌다.
야, 물 샌다, 물 샌다. 야, 빨간 물.
그 물을 꺼, 꺼!
Anybody here?
야, 한 명 어딨어?
야, 나 오르골 훔쳤어.
필요 없어. 그 귀신 부르는 거야.
어, 그래? 버려. 야, 강빈이 죽었나봐.
아니 그렇게 하면 어떡해.
그럼 여기 있는데?
맞네.
얘들아, 빨리 들어와. 아니, 들어오라고, 이놈들아, 뭐해. 오, 오, 오! 잠겼다, 잠겼다, 잠겼다.
야.
여러분 괜찮아?
야, 이 쌍놈의 것들아.
개 무섭네.
맛있다.
<laughs>
근데 내가 여기서 문 열면 어떻게 돼?
오, 오, 오!
오, 귀신 온다, 귀신 온다.
아니, 씨. 동물원이냐고.
아빠, 이거 문 열면 안 돼?
어?
야, 야, 이 쌍놈들아, 뭐하냐?
아, 몰라. 저 성필이가 뭐 하길래.
아, 뒤질 뻔했네. <laughs>
어, 그냥 귀신 나한테 빙의했어.
<laughs> 뭐하냐? <laughs> 키보드 소리, 씨.
어,
<laughs> 당장 이 몸에서 나가라. <laughs> 당장 이 몸에서 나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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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오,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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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야, 진짜, 진짜야, 진짜, 진짜야, 진짜.
어떻게, 어떻게. 아, 설치. 야, 빨리 다시 설치하고 와.
너는 내가 아직도 윤태중,
홍배가 설치하고 와.
넌 내가 아직도 윤태중으로 보여?
어?
<laughs> 어, 설치했다, 설치했다, 오.
오.
야, 곤지암이야, 곤지암. <laughs> 어, 뭐야. 아, 이거 누르지 마시고. 오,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성필아,
태중이 빙의 연기한 거 한번 볼래?
넌 내가 아직도 윤태중으로 보여?
관심 없어. <laughs>
넌 내가 아직도 윤태중으로 보여?
뭐야 저거? 안 되구나.
야, 이 씨발놈아.
엄미 왔어? 대답했어?
아니, 아니 말을 안 해.
MBTI I.
그럼 레버넌트요.
MBTI가 I인가 봐.
그럼 레버넌트요.
난 한투로 찍고 갈게.
어?
여기라고?
어?
여기에네?
너는 5.5.
어, 뭐야?
어, 뭐야, 누가 피아노 쳤어. 피아노, 피아노.
아, 내가 잘못 눌렀어.
피아노는 어떻게 피아노?
어?
어? 2층 가보자. 왜?
왜?
뭐라는 거야? 말이 왜 이렇게 막혔지?
마이크
안 들리,
근데 마이크가 왜 이상하냐?
됐다, 됐다.
아, 마이크 안 들리는데?
됐다, 됐다.
신기한 거 있어, 신기한 거.
아, 신기한 거 있다고? 아, 마이크 뚫렸다. 뭐야, 왜?
이거 들어봐.
야, 이거 뭐야, 이거? 악마의 손인데? 들어보라고, 이거? 어, 들었어.
그다음부터 나도 몰라. 나 누르기 싫어서 안 눌렀어.
얘들아, 일로 와봐. 이거 재밌는 거 있어.
그게 뭐야?
몰라, 죽었어. 한번 클릭해봐도 돼?
아니, 안 돼.
왜?
딱 봐도 위험해 보이잖아.
야, 영화, 영화다, 영화, 여기 영화입니다. 여기 영화야, 여기 영화야.
알아.
일단 서늘함.
어, 뭐야?
아,
어? 이게 뭐지? 유령.
오오오오!
어?
오오오오! 야, 무슨 소리 들려, 무슨 소리 들려!
아니, 아니, 헌팅 아니야, 헌팅 아니야.
뭐지, 이게? 다른 사람. 야, 뭐야, 이거 소원 들어주는 손인데, 얘들아?
뭐 했어?
얘들아, 이거 소원을 들어주는 손이야.
무슨 소리야? 진짜?
얘들아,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다 일로 와봐. 어디 갔어? 근데 방금 내가 한 거 아니야. 쟤네 뭐해? <laughs> 너네 뭐해?
아니,
얘들아, 나 무슨 이상한, 이상한 심장 소리가 들렸어.
어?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왜?
귀신이 크리스마스래.
뭐 그 음성으로?
했어 그거. 어.
어.
아, 그래? 메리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지난 지가 언젠데.
그거
어, 갑자기 말, 크리스마스.
야, 문 닫혔다, 문 닫혔다!
어?
온다, 온다, 온다!
야, 성필아 가는 거 아니야?
아니야.
나 어떡해? 어? 어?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아니, 야, 이걸로 유령을 부를 수가 있어, 얘들아.
어떻게?
봐봐, 내가 밖에, 아니, 내가 안 했어.
그래서 태중이 죽은 거야?
내가 밖에 날씨랑 바꿔볼게, 한번. 해가 떴으면 좋겠어.
뭐 뭐야?
해 떴어?
이거는데?
아니.
뭐지? 이 방향이 아닌가?
비 안 오게 해봐. 비 안 오게.
야, 뭐 오는데, 뭐 오는데?
빨리 와, 빨리 와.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야?
닫아 빨리. 여기 숨어, 여기 숨어.
어디?
오케이.
아, 모로이지.
아, 모로이.
<laughs>
근데 모로이가 뭐 하는 애야?
저주 뭐 어쩌고저쩌는데 딱 네가 가져갔을 때 그거 같던데.
아, 그것 때문인가?
아, 근데 나만 이 새끼 자세 이상해.
응.
네.
뭐 다른 거 다. 왜?
앉아서 고개 들면 돼.
앉아서. 아, 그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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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야 이거 이거 이거?
<laughs>
이거 상태로 빙의 되면 되겠네.
아,
<laughs>
야, 물 뭐야, 물 뭐야. 사진 찍어, 사진 찍어. 내가 사진 찍을게.
어디 어디?
찰칵 찍었어, 찍었어.
야, 온도 내려간다. 잠깐만.
이 방인가? 야, 물 뭐야, 물 뭐야. 또 틀어졌어. 아, 이 방이네, 이 방.
야, 안 내려가, 근데. 야, 서늘하면 아니야, 일단.
오!
어, 야, 트름했어, 트름했어.
뭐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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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노노노노노노노노노. 어, 뭐야. 쉣. 어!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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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니, 관점이 개꿀잼이네. 죽었나? 아, <laughs> 어서 오시게. Hi?
아, 이런 실세. <laughs> 아니 이분 억까요 이거.
얘네에서 뭐해? 아.
이러다 죽겠다.
오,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내려가자, 가자.
까먹었.
여기 아닌데? 야, 나 길이 안 보여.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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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선배, 일로와. 이게 아닌데?
얘네 길 몰라, 길 몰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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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어디 있을까?
온다, 온다.
들켰다 들켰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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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오, 개빨라 개빨라.
오, 오, 오.
야, 개빨라.
그 아까 화장실 들어가자. 아.
오, 핸드폰 걸린다.